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고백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진리를 따라 생각하고 진리를 따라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 우리에게 무엇이 진리입니까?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생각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받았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며 고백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에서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음을 생각하며 고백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보좌에 앉아 함께 다스리고 있음을 생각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특별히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변화시키고 주도할 수 있는 고백의 능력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팔월 이십삼일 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당신의 고백이 당신의 삶을 다스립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이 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우리는 아주 좋은 사람들에게 어떤 나쁜 일들이 일어났을 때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일 그런 일이 그에게 일어날 수 있었다면 나에게는 어떻겠어? 그 사람은 나보다 나은 사람인데. 누가 누구보다 더 나은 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과 당신의 개인적인 동행과 그분의 말씀에 대한 당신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믿음의 고백이 중요합니다. 좋은 사람들에게도 나쁜 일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은 시편 기자의 기름 부음 받은 말을 다시 묵상해 보십시오. 이는 다윗의 고백이었지만 또한 당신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요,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자주 고백하십시오. 바르게 생각하고 말하는 것의 능력과 가치를 배우십시오. 당신이 잘못된 생각을 하면 그 생각은 당신의 말에 투영됩니다. 당신이 잘못된 말을 하면 그 말은 당신의 삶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당신의 고백이 당신의 삶을 다스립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잠언 육 장 이 절. 시편 삼십구 편 일 절이 말하는 것을 주의하며 오직 바른 것만 말하라고 한 것은 당연합니다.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또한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은 말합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잠언 십오 장 사 절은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라고 말합니다. 온전한 혀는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있는 그분의 공급과 일치하여 말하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예정하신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영광의 초자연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런 삶은 당신의 고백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 혀를 다스려 악한 말을 하지 않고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말만 하라는 뜻입니다. 아멘. 우리의 말과 고백의 능력에 대해서 너무나 탁월한 설명과 우리의 말에 관한 아주 중요한 말씀들을 전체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삶에 좋은 일이 일어나느냐 나쁜 일이 일어나느냐를 도덕적인 권선징악적인 기준으로 판단하곤 합니다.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니까 좋은 일만 일어나야만 되고 나쁜 사람이니까 나쁜 일만 일어나야만 되고 대체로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볼 때 정말 착한 사람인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지옥 가야 된다고? 그런 기독교는 나는 믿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생기곤 합니다. 여전히 진리에 대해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입니다. 우리가 양육반 일과를 배울 때 제일 먼저 우리의 잘못된 관점, 우리의 잘못된 사고방식들을 무너뜨리고 그 위에 새롭게 건축하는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율법적인 사고방식과 도덕적인 사고방식, 과학적이고 경험적인 사고방식, 그 외에 나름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성경과 일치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과 일치하지 않는 많은 관점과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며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들고 우리의 삶을 잘못되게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잘못되게 이끌어가도록 만드는지를 잘 배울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에 기대하지 않았던 나쁜 일들이 일어나는 대부분의 것들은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통해서 문을 열어주고 특별히 우리의 잘못된 고백을 통해서 문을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생각이 잘못된 고백을 낳고 잘못된 고백이 우리의 삶에 잘못된 문을 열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고백해야 됩니까? 오늘 말씀의 실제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고 그분을 향한 나의 신뢰와 믿음과 사랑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요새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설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 같은 어둠과 혼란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변화시키고 다스리며 위로 가고 앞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구원의 은혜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신분과 권세와 능력과 공급과 충만한 은혜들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게 어떠한 일들을 행하셨는지, 그리고 내게 무엇을 주셨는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도록 행하셨는지를 우리가 계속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움의 영이 아니요 사랑과 능력과 견고한 생각의 영이십니다. 견고한 영이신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능력의 영이신, 내 삶을 역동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참된 실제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사랑의 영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특별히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있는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권세와 능력과 공급과 일치하는 고백들을 하고 그것을 잘 훈련할 수 있도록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집이라는 책이 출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책을 애용합니다. 나의 고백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도록 문을 열 것인가, 원수마귀와 세상의 일들이 역사하도록 문을 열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와 주님으로 시인할 때 그분의 구원과 그분의 통치와 그분의 일하심을 향해서 문을 열어드리는 것처럼 구원받고 난 이후에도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삶에 누가, 우리의 삶에 무엇이 일할 건지를 결정하며 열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그분의 능력이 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분의 지혜가 내 안에서 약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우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좌절하거나 넘어질 수 없습니다. 설사 내가 그러한 것들을 지금 맞닥뜨리고 흔들리고 있다 하더라도 내가 나의 생각을 바꿀 수 있고 내가 나의 고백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내 삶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의 나의 삶의 경로를 나의 고백으로 바꾸며 나는 말씀의 빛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공급하신 그 풍성한 삶 가운데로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힘이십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보호하십니다. 그분께서는 내 오른손을 붙잡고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여기 너를 돕기 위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분과 그분의 힘의 능력 안에서 강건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은 내 삶의 힘이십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보호하십니다. 그분께서는 내 오른손을 붙잡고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여기 너를 돕기 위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분과 그분의 힘의 능력 안에서 강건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